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신 날에 여호수아가 주님께 아뢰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가 외쳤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백성이 그 원수를 정복할 때까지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어 섰다. 야살의 책에 해가 중천에 머물러 종일토록 지지 않았다고 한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한 말이다. 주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이날처럼 이렇게 들어주신 일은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을 편들어 싸우셨다. 여호수아 및 그와 함께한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길갈에 있는 진으로 돌아왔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해마다 연말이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시간의 빠름, 시간의 무상함, 우리 삶의 유한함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시간이 정말 빠르다. 정말 쏜 화살과 같이 빠르구나. 벌써 한 해가 지났어. 우리의 삶이 이렇게 짧고 유한하구나. 그래서 더욱 소중하구나. 라고 하는 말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소회는 어쩌면 시간 안에서 변화하며 생성되고 소멸되는 만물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즉 우리는 시간 안의 존재로서 늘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로 끊임없이 분산되어 흘러가는 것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시간이 느리다, 시간이 빠르다, 짧다, 길다, 가치 있다, 헛되다, 고독하다, 무기력하다 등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시간을 인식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마음으로 시간을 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곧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시간을 셈하는 시계인 셈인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우리 안에는 하루하루의 삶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우고자 하는 열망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분산되어 흘러가는 이 시간의 파괴성을 극복하고 영원한 시간, 가치 있는 시간, 값 있는 시간, 의미 있는 시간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이죠.
전도서의 기자는 이러한 인간의 열망조차 하나님께서 주신 감각, 즉 영혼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썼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즉 과거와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감각을 통해서 유한한 물리적인 시간 속에서 그리고 무한한 영원한 시간을 바라보면서 그 시간 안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본문은 이러한 시간의 전환, 이 시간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시간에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물리적인 시간에서 신적인 시간으로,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차례로 점령하고 점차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가는 과정 가운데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구체적인 상황은 이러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을 비롯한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 그리고 그들이 이끄는 연합군대가 지금 기브온에서 한판 전쟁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이는 기브온 사람들을 돕기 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어전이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주민들을 돕기 위해서 이런 전쟁을 펼쳤을까요? 더욱이 그들은 본래 가나안의 토착 민족이었던 히위 족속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의 명성과 이스라엘 군대의 강성함을 듣고 생존과 안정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거짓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 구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이방 민족과 조약을 맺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행위였던 것이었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라. 언약이라도 세웠다가 그들이 자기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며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가 그 초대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리로 가서 그 제물을 먹지 않겠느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즉 이방 족속과 어떤 조약을 맺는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그러한 범죄였던 것이죠. 이방인과의 언약을 막은 궁극적인 이유는 이렇듯 야훼 신앙이 훼손되고 증발될까 하는 그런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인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했기 때문에, 기브온 사람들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를 패는 자로, 물 깃는 자로 받아들일 것을 전제하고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전쟁을 나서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은 복잡다단하게 묘사되고 있는 성경의 상황들을 보면서 어쩌면 이 여호수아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러한 말씀의 상황들은 오늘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곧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참된 삶의 의미와 가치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풍요와 안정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필요 이상의 소유를 나누면서 청빈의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잘 알고 있죠. 경쟁과 지배가 익숙한 사회 속에서 어떻게 사회적 약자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이익을 대변하면서 사회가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감당해내는 것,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여호수아서 이 장부터 십이 장까지 기록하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 정복의 여정의 이야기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 신앙, 이 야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여호수아서는 세상의 영과 하나님 영 사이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서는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 시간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시간을 살았다가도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왔다 갔다 하는 존재들인 것이죠. 세상의 영을 쫓아 살아가더라도 살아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영을 따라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세상의 시간, 인간의 시간, 물리적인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 영혼의 시간으로 잇대어질 수 있는지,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를 아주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계시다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신 날에 여호수아가 주님께 아뢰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가 외쳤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아멘. 우리가 먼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들과의 전투 속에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주 짧은 문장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이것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여호수아는 목숨을 건 전투의 상황 속에서 그의 영혼이 참호 속에 피하듯이 하나님과의 단독의 시간 앞에 서고 있습니다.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고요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다 담기지 않았지만 우리는 자간과 행간 사이에서 주님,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아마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시 백성들을 향하여 서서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물리적인 시간, 흘러가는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 멈추고 하나님의 시간, 영원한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삶의 사건 속으로, 역사 속으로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광야, 전쟁과 같은 삶의 한복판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상황을 아뢰어 드릴 때에 우리의 시간은 물리적인 시간에서 영원한 시간으로, 존재물의 시간에서 존재의 시간으로, 세속적인 시간에서 신적인 시간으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시간 안에 잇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세상의 도전에 믿음으로 기도하며 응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때 우리의 인생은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은 영원한 시간, 값진 시간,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향하여 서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속에 살아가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깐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비워내고 주의 말씀, 주의 뜻 우리의 마음에 담았습니다. 태양과 달을 멈추게 했던 여호수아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의미 없이 허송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새로운 한 해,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시간, 참 의미의 시간, 값있는 시간으로 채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사오니 때때로 주님 앞에 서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우리의 삶과 믿음의 여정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